어, 트랜지션 화면이 바뀌는 거 했었잖아요. 어, 예를 들어 A 영상에서 B 영상으로 넘어갈 때 뭐 dissolve라든지 뭐 돌리는 회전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바꾸는 걸 말씀드렸었는데요. 이제 좀 더 디테일한 내용들을 보기 위해서 촬영을 통한 방법, 그리고 여기 프리미어 프로에 있는 다른 효과를 어, 사용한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촬영을 통한 트랜지션, 편집을 통한 트랜지션, 요 폴더를 요 안으로 예, 프로젝트 파일로 가져오겠습니다. 폴더째로 가져오면 폴더 전체적으로 그대로도 가져와집니다. 예, 개별 파일 하나하나 가져오는 건 아니라 폴더로도 가져와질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촬영을 통한 트랜지션입니다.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A 사진 있고 B 사진 있으면 그냥 원래 있는 사진에서 바뀌는 것들을 했었잖아요. 근데 촬영을 할 때 트랜지션을 생각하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올려드린 파일이 세 가지가 있을 텐데요. 자, A, B, 그리고 A 다시 일 이렇게 있는데요. 자, 봐볼게요. 자, A 첫 번째 영상을 보면 본당입니다. 예, 본당 화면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봐볼게요. 예, 쭉 가다가 갑자기 샥 돕니다. 그죠? 찍을 때 제가 카메라를 갑자기 샥 돌린 겁니다. 예, B 화면을 가볼게요. B 화면은 그 옆에 있는 짐입니다. 농구장. 예, 요거는 반대로 화면이 빨리 찍을, 처음 찍을 때부터 샥 돌리면서 찍어서 농구대에 멈추고요. 예, 마지막은 농구대 정지 화면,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자, 이거를 어 제가 찍을 때 트랜지션을 생각하고 찍은 거예요. 이게 이름이 right to left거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돈다. 그래서 첫 번째 화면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찍으면서 쭉 빨리 돌렸고요. 두 번째 화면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처음에는 빨리 가면서 느리게 갔습니다. 자, 두 개를 붙여볼게요. 딱 그냥 붙였습니다. 붙인 다음 플레이해 보면, 자, 교회 본당에서 지나가서 샥 넘어가게 되겠죠. 자, 근데 좀 디테일이 떨어지죠? 자, 디테일을 맞추기 위해서 속도를 좀 바꿔볼게요. 좀 더 화면을 여기를 크게 만들고요. 자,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 예전에 저희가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을 클릭한 다음에 여기 속도 지속 시간, speed duration 요걸 통해서 바꾸는 거 방법 말씀드렸었어요. 그죠? 속도 바꾸는 거. 그 또 한 가지는 여기 옆에 요 툴 중에 속도 조정, 조정 도구가 있었습니다. Rate Stretch Tool. 이걸로 길게 만들고 짧게 만들고 이런 걸 통해서 영상 스피드 조절하는 것들을 했었습니다. 그죠? 자, 이제 이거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영상 일부분을 빨리 돌리고 또, 어, 갑자기 빨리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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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게, 속도가 점점 점점 올라갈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화면을 보면 첫 번째 클립에서 쭉 가다가 빨리 도는 장면을 먼저 잡을게요. 자, 빨리 도는 게 어디냐? 아, 여기서부터 빨리 돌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에 어, 마커를 하나 설정해 놓을게요. 이렇게 마커를 서, 설정해 놓을게요. 자, 오른쪽 클릭하시면 이제 제일 밑에 보면 클립 키프레임 표시, 영어로 Show Clip Keyframes라고 있습니다. 옆으로 창이 또 열리는데요. 그 중에 세 번째 거 시간 다시 매핑, Time Remapping 들어가시면 속도 스피드라고 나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어 그림이 사라지면서 원래 요 줄이 위에 있었거든요. 요것처럼 요 위에 있었어요. 근데 이 줄이 이제 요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밑으로. 자, 이 밑으로 내려온 건 이거 뭐, 이 선은 뭐냐면 이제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선이 된 거예요. 아까 여기 마커 찍었었죠? 자, 여기다 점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점 찍는 방법은 예전과 동일합니다. 왼쪽으로 오셔서 여기 pen tool, 펜을 찍으신 다음에 여기다 점을 하나 딱 찍겠습니다. 점을 찍으니까 여기에 파란 색깔 양쪽 파란 색깔 어, 표시가 생겼고요. 점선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 두 개가 나뉜 거예요. 요 뒤에 있는 스피드 요 선을 잡고서 왼쪽 마우스 왼쪽 클릭하고 올리면 어, 밑에 퍼센티지가 나옵니다. 퍼센티지는 한 삼백까지 올려볼게요. 자, 삼백까지 올렸으면 원래 속도보다 세 배 빨라졌다는 뜻이죠. 놓으면 어, 빨라진 것만큼 영상이 잘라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만큼까지는 백 속도, 여기서부터는 삼백입니다. 근데 이 영상이 갑자기 확 빨라지면 이상하잖아요. 서서히 서서히 빨라져야 되니까 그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아까 파란 색깔 점이 생겼던 거를 잡고서 왼쪽을 잡아도 되고 오른쪽을 잡으셔도 됩니다. 한쪽을 잡고 한쪽을 당겨 볼게요. 그러면 요게 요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길이 생깁니다. 두 개가 파란 색깔이 갈라져요. 그래서 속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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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져서 삼백이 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뒤에 영상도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예요. 빨랐다가 느려질 때도 갑자기 확 느려지지 않고 서서히 느려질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자, 동일합니다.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클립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제일 밑에 클립 키프레임 표시, 시간 다시 매핑에 속도 눌러주면요. 여기도 밑에 속도 바가 생깁니다.
자, 왼쪽으로 오시고요. 펜을 잡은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잡아서 내가 어디서부터 느려질 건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쭉 오다가 아, 농구대가 보이는 시점부터 느려지겠죠? 여기 점을 딱 찍어주고요. 자, 다시 한번 요 파란, 어, 왼쪽을 잡아서 빨리, 왼쪽은 빨리 삼백으로, 이것도 삼백으로 왼쪽 부분은 올려주고요. 예, 맞습니다. 여기는 빨라졌겠죠? 그 다음에 여기 빨라졌다 갑자기 느려진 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뉘어져 있던 파란색을 오른쪽을 왼쪽을 잡아서 이렇게 양쪽으로 늘려주시면 이렇게 완만한 곡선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 영상 A 영상과 B 영상을 두 개를 딱 붙여볼게요. 자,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아까는 왼쪽으로 하고 오른쪽으로 가, 붙는 게 자연스럽지 않았거든요. 근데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슈르륵 바뀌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찍을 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확 마지막에 돌려서 찍으면서 그 다음 화면을 올 때도 확 돌리면서 마지막에 원하는 장면을 멈추고요. 자, 마지막에 농구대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농구대의 모습이 나오겠죠. 이게 줌으로 보셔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봐볼게요. 예, 이렇게 만들면 촬영을 통한 트랜지션 첫 번째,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화면을 돌리면서 찍은 다음에 트랜지션을 넣는 겁니다. 여긴 다른 dissolve를 넣은 것도 아니고 다른 효과를 넣은 게 아니죠. 이펙트를 넣은 게 아니에요. 그죠? 촬영할 때 그렇게 찍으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같은 방식인데 이제는 위에서 밑으로 오는 거예요. Up and down, 올라가고 내려가는 겁니다. 자, 두 번째 A와 B 클립. 자, 이제 교회 모습인데요. 밑에 오디오는 필요 없으니까요. 오디오는 지워주셔도 되고요. 예. 첫 번째 영상은요. 교회 어, 빅토리아 파크 사이드 쪽입니다. 이쪽 입구에서 카메라가 하늘로 올라가서 끝나고요. 두 번째 영상은, 두 번째 클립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예, 맥니콜 쪽 예, 교회 어, 표지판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 요게 두 개를 연결하는 방법은 첫 번째 영상이 up, 위로 올라갔죠. Up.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다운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거. 근데 up 했을 때 제일 위의 모습이 하늘로 동일합니다. 그죠? 요즘에 구름이 많아서 하늘이 뭐 하얗게 나왔는데요. 파랗게 나오면 더 이쁘겠지만, 예. 어, 예를 들어 이거 두 개 딱 붙여볼게요. 그러면 올라가고 거기서 다시 내려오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요 중간에 하얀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요. 컨트롤 K에서 잘라서 delete 지워줘서 붙일 수도 있고요. 예.
이렇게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는 영상, 이렇게 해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트랜지션이라고 특별히 내가 이 안에서 앞에 A와 B를 연결할 때 무슨 효과를 줘야지, 돌려야지, 이거 말고요. 화면을 찍을 때도 이렇게 아예 찍어서 마-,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A 첫 번째 거에서도 안 했었는데 제가 사운드를 넣어드렸었어요. 효과음을. 첫 번째 거 다시 한번 보시면 첫 번째 거 폴더 보니까 제가 사운드 효과음을 넣어드렸거든요. 예를 들어 효과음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 본당에서 농구장으로 넘어가는 장면입니다. 효과음을 가져와서 이 중간쯤에 집어넣는다면 바뀌는 모습 봐볼까요? 소리 들으시면서. 예, 화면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거기에 어울리는 음악을 슉 바람 소리를 넣어주면 확실하게 더 보여지겠죠. 그죠? 예, 여기도 마찬가지여서 하늘, 하늘로 올라갔다가 다시 예를 들어 교회가 보일 때 그때 사운드를 넣어드릴게요. 여기는. 예, 예를 들어 다시 교회가 보이기 시작할 때 사운드를 넣어주면 다시 교회가 보이는, 여기도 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여기도 다 디테일하게 못하겠지만 앞에 첫 번째 오른쪽에서 왼쪽 넘어갔던 영상처럼 스피드를 중간에 조절해 본 다음에 음악을 넣으시면 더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억하셔야 돼요. 촬영할 때 이렇게 트랜지션을 생각하시고 촬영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세 번째입니다. In and out입니다. 한 번은 들어갔다가 하나는 나오는 겁니다. 자, A 영상, B 영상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영상인데요. 자, 첫 번째는 예, 이렇게 옆에 있는 어, 여자가 있는데요. 검은 색깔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 그 가방으로 클로즈업해서 들어갔어요. 두 번째 비화면요. 그 가방에서 다시 나왔는데 장소가 바뀐 거예요. 자, 첫 번째 장소 보여드릴까요? 첫 번째 장소는 이렇게 학교 같은 그런 계단이 있는 곳이었고요. 두 번째 장소는 거리예요. 자, 가방으로 들어갔다가 가방으로 나오면서 영상이 장소가 바뀌는 거예요. 봐볼까요? 예, 되셨나요? 사람과 사물, 사실 이거는 어떤 것들이 돼도 괜찮아요. 뭐 음료수 캔이 돼도 괜찮고 어떤 것이 돼도 괜찮아요. 대신 하나로 클로즈업에 들어갔다면 거기서 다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장소가 바뀌어지는 모습들, 또 여러 가지 화면이 바뀌는 모습들을 어, 보여줄 수 있겠죠. 예, 그런 내용들을 어, 촬영할 때 연, 어, 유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in and out 말씀드린 거고요. 자, 네 번째입니다. 언더그라운드, 땅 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것 같은데요. 찍을 때 어, 같은 사람이 지나가는데 어, 사람을 걸어가는데 땅 밑에까지 찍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사람이 있는 곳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거고요. 자, 영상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영상은 걸어가다가 야, 담벼락에 걸쳐서 이렇게 없어지는 것처럼 찍었고요. 자, 두 번째 영상은요.
걸쳐져 있는 벽돌에서 사람이 나오는 모습을 찍었습니다. 자, 두 개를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위에서 걸어가던 사람이 연결돼서 지하에서 걷게 되죠. 예. 자, 지금 간단하게 네 가지를 봤습니다. 사실 이 방법은요, 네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중에 간단하게 여러분이 어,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것들 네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찍을 때 마지막 장면을 확 돌리거나 어, 위로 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음에 올 때도 확 돌려서 그 장면 다시 돌아오는 거. 오른쪽에서 왼쪽이든지 위로든지 아래든지 그 내용 말씀드린 게 하나 있고요. In, out. 동일한 물체나 어떤 사물이 있으면 거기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서 주변의 내용들이 바뀌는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땅 밑으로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예. 어, 트랜지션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 저희가 기초반에서 배운 것은 기능적인 게 많았어요. 그죠? 근데 그렇다면 이, 어, 성장반에서는 촬영을 통해서 내가 영상 소스를 만든다는 가정하에 처음에 그렇게 촬영할 때도 찍은 다음에 그 효과를 실제적으로 쓰는 거, 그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예. 어, 그게 첫 번째 그 촬영을 통한 트랜지션 방법이었고요. 어, 제가 두 번째 폴더 올려드린 거는 어, 그래도 어, 편집을 통한 방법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자 올려놨습니다. 예. 첫 번째는 마, 아, 두 가지네요. 첫 번째는 마스킹이라는 방법입니다. 어, 제가 이거 교회 그 어, 맥, 맥니콜 쪽 어, 보니까 이 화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 앞에 조그만 투명한 화분이 하나 있어요. 그 화면이 지나가고요. 다시 또 다음 장면에 나옵니다. 자, 요 화분을 이용해서도 트랜지션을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드느냐? 요 화분이 있기 전의 모습과 화분이 지나간 그 뒷모습을 잘라서 나누는 겁니다. 자, 하는 방법은요. 마스크 기억나십니까? 마스크. 어, 화면의 일부분만 보여줬던 그 마스크가 있거든요. 그거를 사용하는 겁니다. 자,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영상은 클립을 클릭하시고 왼쪽 위에 효과 컨트롤 오시면 여러 가지 소스들을 조절할 수 있는 데가 있, 있잖아요. 그 중에 여기 불투명도라고 되어 있는 거, 여기 불투명도, 동그라미, 네모, 펜 툴 있는 요 박스 여기로 오셔야 됩니다. 자, 먼저 화면의 인디케이터를요, 이 화, 어, 화분이 끝나는 장면 여기 요, 여기까지 와, 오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뭘 만드냐면 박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거 네모난 박스 요거 누르시고 이렇게 바깥쪽에다가 박스를 만들어 볼게요. 화면이 너무 작으니까요. 여기 핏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맞춰서 화면 바깥에서 만들 수 있도록, 예, 점들을 잡아서 늘릴 수 있겠죠? 예. 화면이 지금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 반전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여기 불투명도 여기 와 보시면 밑에 반전, 예, invert가 있습니다. 누르시면 화면이 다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네모 박스를 만드셨으면 여기서 마스크 패스 여기 스톱워치에다가 한번 꾹 눌러주시면 우리 동작 위치 바꿨던 것처럼 여기 장소가 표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움직이셔서 화분이 다 나오고 사라지는 곳까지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왔네요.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 와서 요 마스크를 한번 다시 눌러보신 다음에 양쪽에 있었던 요 마스크를 여기까지 끝까지 다시 가져올게요. 예. 자, 한번 영상을 봐볼까요? 자동으로 여기 클립이 생성됐고요. 자, 플레이하게 된다면 화분을 따라서 검은 화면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근데 검은 화면 바뀌어지는 이유 단면이 너무 칼같이 잘리니까요. 페더 값을 좀 줘서 어, 부드럽게 가볼까요? 한 지금 십으로 돼 있는데 백으로 바꿔서 좀 더 줘도 되겠네요. 한 백오십? 예, 이렇게 부드럽게 줘서 달, 잘리는 면이 부드럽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앞에 있는 장면이 있고 화분이 지나가고 두, 뒤에 다른 장면이 나와야 되니까요. 자, 뒤에 다른 장면 나오기, 저, 나오게 하려면 우리 레이어 개념 배웠죠? 얘가 blank로 검정 색깔이니까 밑에다가 넣으면 그 밑에 있는 영상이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지금 원래 있었던 클립을 한 칸 올려주고요. 두 번째로 올려주고요. 아까 사용했던 영상 중에 예, 요 교회 본당 모습 갖고 와 볼까요? 예, 교회 본당 모습을 이렇게 딱 갖고 와서 붙여보겠습니다. 자, 붙일 때 어디다 붙여야 되냐면 처음에 우리 아까 마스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여기 만들었잖아요. 예, 여기서부터 와야겠죠? 여기서부터 딱 와야겠죠? 예, 그 다음에 한번 영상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보이셨어요? 예, 원래 꽃이 있던 장면에서 화분을 기준으로 교회 본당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예, 이렇게 앞에 있는 사물을 이용해서 그걸 통해서 바꾸는 모습들. 이걸 어디서 제일 많이 사용하냐면 벽 모서리 같은 데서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일반 드라마나 영화나 광고나 일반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영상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아이고, 예, 이 장면이 교회로 바뀌고요. 이게 또 돌아가서 농구장으로 가고, 예. 이런 식으로 교회를 소개할 때 교회 일 층 모습, 그리고 그, 그 옆에 들어가서 본당 쭉 돌아가면 여기 교회 농구장이 있습니다. 공간 배치 그대로 이렇게 움직임에 따라서 영상이 가는 것을 볼 수 있으시죠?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이게 마스킹입니다. 마스크를 이용한다 라고 해서 마스킹 관련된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자, 또 한 가지 제가 알려드리고자 했던 거는 어, 편집 통한 트랜지션의 두 번째 폴더입니다. 어, track matte key라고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자, 사진을 두 개 제가 넣어놨어요. 캐나다 일, 이인데요. 사진 갖고 와볼게요. 예. 캐나다의 자연환경을 모-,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예. 사진 사이즈가 너무 크네요. 예. 이런 것들은 이제 하실 수 있으시죠? 예. 사이즈를 조절하셔서 화면에 어느 정도 맞게 위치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것도 화면을 사이즈를 조절해 주셔서 마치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기본적인 사이즈는 맞췄습니다. 자, 첫 번째 요 화면에서 두 번째 요 화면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붓으로 그리듯이 샥 바뀌는 것들이나 잉크물이 똑 떨어져서 그 다음으로 화면으로 바뀌는 모습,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지금 그거를 배워보는 겁니다. 예, 굉장히 고급 기술인데요. 예. 자, 제가 함께 어, 보내드렸던 자료를 보시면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를 보내드렸네요. 브러쉬 두 개, 잉크 두 개, 리퀴드 액체 두 개 보내드렸어요. 자, 먼저 브러쉬 원을 갖고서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이게 검정에서 하얀 색깔로 바뀌면서 붓이 슥싹슥싹 바뀌는 모습이 있고요. 자, 잉크를 갖고 와볼까요? 잉크 원입니다. 검정 화면에서 동일하게 하얀 색깔로 촥 퍼지는 모습이 나오고요. 마지막 리퀴드, 예, 액체가 옆에서 흘러나오는 것처럼 가는 이런 영상들입니다. 예, 이렇게 검정색과 하얀 색깔로 되어 있는 영상입니다. 자, 요 효과를 두 개의 A와 B를 연결시키는 연결고리로 요걸 쓰는 거예요. 자, 어떻게 쓰냐? 자, 첫 번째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클립. 첫 번째 캐나다 화면에서 어떤 효과를 넣어주냐면요. 우리 이펙트 효과 찾는 창 있으시죠? 여기서 어, track matte key, track matte key, 영어도 track matte key입니다. 예, track matte key가 있고요. 요거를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영상 클립에 넣습니다. 아무 효과는 없죠? 어디 있을까요? 그렇죠. 효과 컨트롤 가시면 밑에 track matte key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자, 밑에 보시면 매트라고 적혀 있고 처음에 이제 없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요, 어, 비디오 어, 예, 예, 비디오 이, 두 번째 비디오를 쓸 거다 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사용할 합성에서 처음에는 알파 matte로 돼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요, luma matte, luma matte라고 말씀드리면 간단한 거는 검정 색깔과 흰색만 인식할 수 있는 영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눌러보시면 어, 화면이 검, 검정으로 바뀝니다. 자, 아까 마찬가지로 마스크랑 마찬가지로 반전을 시켜주셔야 돼요. 이 밑에 보시면 반전 리버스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영상이 나옵니다. 자, 준비는 됐고요. 여기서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요 두 번째, 일 번 말고 두 번째에다가 아까 제가 드렸었던 영상 브러쉬든지 잉크든지 리퀴드든지 그걸 갖고 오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고 제가 플레이 한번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영상이 하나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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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제가 설정해 놓은 곳들이 지워져요. 이게 지금 트랙 매트 키가 어, 먹어서 그렇거든요. 이 영상에 하나하나 그 클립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돼요. 제가 영상을 좀 더 크게 키울게요. 예, 맞춰서. 오케이. 자, 다시 한번. 그 화면에 슥싹 슥싹 칠해지죠. 자, 아까는 검정 색깔 화면에 흰 색깔이 칠해졌는데요. 지금은 반대로 어, 화면에 검정 색깔이 칠해진 거 볼 수 있으시죠? 반전을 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슥싹 슥싹 칠해지는 거. 자, 그러면 아까 어, 검정 색깔 화면 만들었던 마스킹이랑 동일합니다. 이 내용이 보이려면 어떻게 됩니까? 레이어 개념으로 밑에다가 다른 영상을 넣어주면 되겠죠? 가볼까요? 자, 요 밑에다 넣기 위해서 이거를요, 그대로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요. 요번에는요, 요 왼쪽 전체 클립 비디오에 있는 요 어, 시작되는 요 비디오 원 있는 곳에다가 마우스를 가지고 가서요, 오른쪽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여러 트랙 추가 Add Tracks를 누르시면 창이 하나 뜹니다. 그래서 다른 건 건드릴 거 없으시고요. 뭐 추가 트랙 하나 하는 거고, 이 두 번째 요것만 중요합니다. 예, 배치해서 어디에 만들 거냐면 첫 번째 트랙 이전에 before first track, 첫 번째 트랙 앞에다 만들 겁니다. 요거 하나만 클릭하신 다음에 확인하면 밑에 어 클릭 하나 더 생겼네요. 그죠? 요 밑에 봐볼게요. 요 밑에 일 번이 생겼어요. 원래 있던 게 이 번으로 올라갔고요. 자, 요 밑에 사이에다가 두 번째 바뀌고자 하는 영상 클립을 쭉 갖고 오셔서 시작점까지 갖다 놓겠습니다. 자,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는 노란 색깔 단풍이 있다가 쓱싹 쓱싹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예. 자, 요 효과를요, 다른 것도 넣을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브러쉬를 넣었었던 거에다가 제가 드렸던 자료 중에 뭐 예를 들어 잉크로 하겠다. 그럼 잉크를 클릭하시고 어, 키보드에서 Alt입니다. Alt. 맥, 어, 맥 쓰신 분들은 옵션이고요. Alt를 누르신 상태에서 꾹 여기다가 요 영상에다가 그대로 놓으시면 바뀝니다.
이번에는 잉크 자연스럽게 스스르, 스르륵 바뀌는 걸로. 자, liquid도 한번 가볼까요? Liquid 잡고 마찬가지로 왼, 마우스 왼쪽 클릭하신 다음에 키보드로 Alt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영상이 바뀌어서 예, 물결로 바뀌는 모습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됩니다. 크게는 두 가지 어, 영상 변경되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촬영을 통한 트랜지션이었어요. 영상을 촬영할 때 효과를 줘서 촬영한 다음에 나중에 편집할 때 그것을 활용하는 것들, 속도를 조절하든지. 예. 두 번째는 그래도 영상 원래 있는 것에서 좀 더 고차원적인 편집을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예를 들어 앞에 지나가는 사물이 있거나 벽이 있으면 그거, 그것을 기준으로 그 다음에 다른 화면이 올 수 있도록 만드는 것들을 하나 했었고요. 두 번째는 A 화면과 B 화면을 바뀔 때에 그냥 자연스럽게 섞이는 게 아니라 뭐 붓을 쓴다든지 잉크가 퍼진다든지 뭐 물결이 나온다든지 이런 효과를 통해서 A에서 B로 트랜지션 되는 것들을 보여드렸습니다.